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공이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통수학이 어, 일품 강의를 어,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어, 우리 육십팔 페이지 오른쪽 개념 강의를 하고 있죠. 육십팔 페이지 오른쪽 어저께 이제 개념 강의 일 부를 했죠. 오늘은 이제 개념 강의 이제 어, 이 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일 부의 내용을 잠깐 정리해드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부로 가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일 부를 보셨겠지만 우리가 이제 어, 절대값 기호가 들어간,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식의 그래프를 그려보자 이거죠. 그래서 일 부에서 선생님이 y는 이제 에프엑스에서 이 에프엑스의 통째로 절대값이 씌워진 경우, 그리고 이제 y는 어, x, 그러니까 x, 문자 x에만 절대값이 씌워져 있는 경우, 죄송합니다. 이게 항상 정신을 좀 차리고 찍어야 되는데 <laughs> 쉬는 시간이 계속 들어오다 보니까 정신줄을 좀 놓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y의 이제 절대값을 씌우는 경우 이렇게 있었죠. 어, 간단하게만 이제 말씀드리면 이런 형태에서는 이제 y의 음수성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y의 이제 음수성을 이제 인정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었고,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고, 예를 들어서 y는 에프엑스가 이런 그래프라면, y는 에프엑스가 이런 그래프라면 어, 절대값 에프엑스는 요 음수 부분을 인정하지 않겠다 이거예요. 요 부분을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요 부분을 대칭 이동시켜주겠다. x축으로 대칭 이동시켜서 올려버리겠다 이거죠. 요런 게 된다 이거죠. 그런 얘기를 어, 강의했었죠. 좀 대충 하고 있는 게 일 부에서 했으니까 그거 뭐, 어, 좀 길게 안 해도 괜찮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얘기를 이제, 어, 얘기를 해준다면 어, y가 영인 부분은 이제 부분을 이제 이 부분은 이제 그대로 두고, 이제 그대로 두고, y가 영보다 큰 부분은 이제 그대로 두고, y가 영보다 작은 부분은, 어, 부분, 부분은 이제 x축 대칭 이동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어요. x축 대칭 이동한다. 그리고 요런 거 y는 에프엑스라는 거, 만약에 제가 예를 들면 y는 에프엑스를 이런 거라고 하면, y는 에프엑스라는 것을 이런 거라고 하면 x에만 절대값 있는 것은 음, 요 축을 기준으로 요 오른쪽 부분을 살려두고 y를 지운 다음에 y를 접는 그런 형태로 선생님이 간다고 말씀드렸었죠. 얘를 접어가지고 포개주게. y축 대칭이었죠. 얘는 이제 x가 영인 부분은 이제 그대로 두고, 영인 부분은 이제 어 그대로 두고, 이거 좀 대충 예쁘게 안 적어도 괜찮죠? 어, x가 영인 부분은 그대로 두고, 이제 어, 그대로 두고, 그대로 두고 이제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킨다. y축에 대하여 이제 대칭 이동한다. 이렇게 지금 이제 가, 가, 강의를 했었죠. 그리고 어 요거는 이제 선생님이 어 절대값 y는 에프엑스, y의 음수성을 인정한다고 했죠. y의 음수성을 이제 인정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y의 음수성을 인정한다는 건 이 밑에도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얘기죠. 여기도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얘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y는 에프엑스를 또 이렇게 그렸다. 저 y를 y는 에프엑스라고 하면 어, 요 양수인 부분을 이제 어, 그리고 이 부분을 그리고 y를 지운 다음에 y를 대칭 이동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x축에 대해. 그러니까 이제 어, y가 이제 영인 이 부분을 그리고 부분을 이제 그리고 그리고 그런 다음 y를 이제 어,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다. x축에 대하여 이제 대칭 이동한다. 이런 스토리죠. 잠깐만 일품책 순서를 좀 볼까요? 아, 좋아요. 일품책에서 이제 사 번하고 오 번만 하면 되겠네요. 어쨌든 이런 복습이고요. 어. 근데 뭐 좀 다 조금 디테일하지 못한 게 있다면 여기 그대로 두고란 표현에 일품책에서는 야이를 이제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어 근데 뭐 그게 그리고 그대로 두고 어 뭐, 뭐 내용이 전달만 잘 되면 되니까요. 부분을 그리고 이렇게 돼 있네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이 부에서는 뭐냐면 이런 내용이에요. 이 부, 이 부에서는 음, y에도 절대값이 돼 있고 이제 x에도 이제 절대값이 돼 있는 경우죠. x에도 절대값이 돼 있는 경우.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 y는 이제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런 그래프가 있다면 어, 요 x에도 이제 절대값을 씌우고 y에도 절대값을 씌우는 거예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다시 찍는 건 없고요. <laughs> 어, 그냥 갑니다, 항상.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항상 좀 찍다 바로바로 찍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찍다 보면 좀 준비를 해서 찍으면 더 잘 찍을 수 있는데 항상 죄송한 게 있죠. 그럴 시간까지는 없다는 거. 죄송해요. 자, 어쨌든 뭐 이십, 삼십 분 딱 미리 딱딱 보고 들어오면 편한데 그럴 시간이 없어요. <laughs> 이런 그래프를 만약 그리라고 하면 일단은 y잖아요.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진다고 치고 어, 이런 그래프겠죠. 이런 그래프가 그려진다고 치고 일단 제가 요 그래프부터 한번 그려볼게요. 요 그래프. 요 그래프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 y, 어, y를 남겨두고 y를 이제 그리고 y를 그리고 이제 대칭 이동시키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대칭 이동시키는 거죠. 그러면 여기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에요. 그런 다음에 요렇게 이제 y를 보지 마세요. 이제 y의 음수성을 인정하는 거죠. 누구부터 인정해 놓고, 요 양수부터 인정해 놓고, 양수부터 인정해 놓고, 요 양수부터 요 부분을 인정해 놓고, 요 부분을 인정해 놓고, 요 부분을 인정해 놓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인정해 놓고 y를 이제 지운 다음에 y를 이제 대칭 이동시키는 이런 그래프가 탄생하는 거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요렇게 이제 y에도 x에도 이렇게 돼 있으면 이런 걸 보란 얘기예요. 야이, 야이, 이런 것들을 보라는 얘기인데, 음, 일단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돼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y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이 부분을 그리는 거야. 즉, 이 부분이죠. 축, 축을 포함한 이 부분만 일단 그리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이제 일사분면을 그린다고 생각하세요. 축을 포함한 일사분면. 일사분면을 그린다. 축을 포함한 일사분면을 그린다. 그런 다음에 y를 x축, y축, x축 뭐 이런 식으로. 또는 이제 y축, x축, 이제 y축 이렇게. 또는 y를 x축, y축, 이제 원점 이렇게. y를 다 대칭 이동시키는 거야. y를 x축으로도 대칭 이동시키고 y축으로도 대칭 이동시키고 원점으로도 대칭 이동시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일사분면을 그리고 x축, y축, 원점을 다 이동시킨다. 그렇게 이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다 이거예요. 하다 보면 어려울 수 있다. 근데 익숙해지면 괜찮습니다. 어쨌든 이 네 번째 아이, 네 번째 아이는 어, x가 야인, 야인을 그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x축, y축 원점 대칭 이동시킨다. 음흠. 일품도 뭐 같은 내용이죠. 근데 지금 일품에 하나가 없어요. 하나가 없어서 물론 이게 잘 나오지 않아서 없다. 아니면 지금 네 가지가 제일 중요하니까 어떤 그래프 그리기 사 대 천왕이죠. 그래프 그리기 사 대 천왕이 중요해서 어, 없다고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음, 조금 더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음, 이런 것도 있어요. 절대값 y는 다섯 번째 절대값 에프엑스 이렇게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왼쪽의 통째로 오른쪽 통째로. 그럼 요건 뭐냐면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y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에프엑스, 그러니까 y는 에프엑스도 그리고 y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도 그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제가 뭐 에프엑스를 이렇게 두면 y는 에프엑스잖아요. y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도 그리라는 얘기예요. 마이너스 에프엑스도. x축 대칭 이동을. 그러니까 y를 그리라는 얘기죠.
y를 그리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 부분 이제 대칭 이동한 거, 이 부분 이제 대칭 이동한 거, 이 부분 대칭 이동한 거, 이 부분 대칭 이동한 거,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것도 이제 그리란 얘기죠. 그래프 두 개를 또 그리란 얘기예요. 그래프 두 개를. 그러니까 대칭 이동, 대칭 이동, 그러니까 이제 대칭 이동, 대칭 이동. 다 그래프 두 개를 그리란 얘기예요. 어, 그리고 좀 일품책에서 음, 제가 이제 너무 많은 얘기는 안 할게요. 왜냐면 이제 일 등급 팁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음, 절대값 이런 거예요. 절대값 이런 형태. 이제 y는 이제 x 마이너스 a 이제 플러스 x 마이너스 b 이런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겠느냐? 어, 이런 것들은 이제 이렇게 하면 문자가 어려울 수 있는데, 제가 만약 y는 이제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돼 있으면 이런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냐면 범위를 나누는 거예요. y를 영이 되게 하는 이 값, y를 영이 되게 하는 사이 값 있죠. 요 절대값 안이 영이 되게 하는 녀석. 그런 통해서 x는 이보다 작거나 x가 이보다 크거나 사보다 작거나 x가 사보다 크거나 같은 이렇게 범위를 나눈 다음에 그래프를 이제 그린 다음에 합치면 돼요. 그래서 y는 이제 절대값 안을 영으로 만드는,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면 x는 a, x는 a하고 b 사이, x는 이제 b보다 큰, 이렇게 이제 범위를 나누어서 그래프를 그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x가 이보다 작을 때 그래프, 이일 때 그래프, 그래프. 그런 다음 그래프를 합쳐주면 돼요. 합쳐주면. 이런 것들도 나중에 문제 풀 때 할게요. 잠깐만 또 얘기를 해드리면 무슨 얘기냐면 x가 이보다 작을 때라면 예를 들어서 y는 이제 그러면 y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붙이고 나오죠. 얘도 붙이고 나오면 마이너스 x 플러스 할 거니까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이 되겠죠. 그럼 x가 이보다 작은 부분에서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여기 지금 이, 이렇게 되겠죠. 이런 형태. 그리고 이제 요 부분 형태에서는 이제 y는 양수로 나올 거고 y는 음수로 그대로 음수로 나올 거니까 이렇게 어 그러면 y는 어, 이라는 함수가 되겠죠. y는 이라는 함수. 그래서 이쪽은 이제 이 범위 내에서 y는 이라는 함수. 이라는 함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합쳐주면 이제 이렇게 색칠해주면 이렇게 가겠죠. 얘도 그래서 그려주면 이런 식으로 간다 이거예요. 어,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 x가 이인 점에서 사인 점에서 그래프가 꺾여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꺾여요. 이인 점에서 사인 점에서 꺾입니다. 뭐 선생님 뭐 화분 모양 또는 뭐, 어, 뭐 플라스틱 뭐 라면 사발 모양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쨌든 음. 거기 일품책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어, 절대값 기호 안의 식의 값이 영이 되는 모두 x의 값의 경계를 어, 범위를 나눈다. 각 구간에서 그래. 근데 거기 다 밑줄, 거기 문장을 다 보면 어려워요, 여러분들. 물론 다 있는 게 맞지만 처음일 때는 이제 가장 중요한 데 때 밑줄을 그는 거예요. 그러니까 x의 범위를 나눈다 이거야. 그래서 그래프를 그린다. 범위를 나누는 기준이 절대값 압을 영으로 만드는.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또 뭐가 있는지 볼게요. 절대값. 음. 또 일품책에서는 또 굳이 또 하나 더 다루고 있네요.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아, 내용들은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지만 순서까지 다 외우고 들어오거나 뭐 그럴 생각은 없어서, 그럴 시간도 없어서, 그럴 시간이 없어서 일품책에서는 요것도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이거 A를 영이 아니라고 할게요. A가 영이 아니라고 하면 여기 일단 그래프가 꺾인다 이거예요. M을 기준으로. M을 기준으로 A가 양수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M, N에서 M, M에서 그래프가 꺾인다 이거예요. 이렇게 그려보면 나중에 이건 문제 또 풀어드리면 해드릴게요. 근데 만약 이제 A가 음수였을 때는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M, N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프가 꺾인다 이거예요. 여기를 영으로 만드는 X좌표 M, 그리고 그때 Y좌표는 N이겠죠? 이 그래프를 기준으로 그래프를 꺾인다. 꺾인다. 그걸 좀 알아달라는 얘기예요. 그건 특별하게 증명하지 않을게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뭐 이런 그래프를 한 번만 그려봐도 되는 거니까, 이런 그래프 한 번만 그려봐도 어, 충분히 알 수 있는 거니까, x가 이보다 작을 때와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래프 그리고 그래프 그리면 꺾인다는 게 보이니까, 이렇게 꺾인다는 게 보이니까 굳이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정도 설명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저 요 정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좀 이따 쉬는 시간에 어, 바로 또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